주말에 친구들과 북한산 백운대를 갔다 온다면 그 운동량은 얼마나 될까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죠. 북한산 백운대의 해발고도는 팔백삼십육 미터, 들머리인 산성 입구가 백 미터니까 고도차가 칠백삼십육 미터입니다. 이 칠백삼십육 미터라는 높이는 육삼빌딩의 높이가 이백오십 미터라는 것을 감안을 해보면 육삼빌딩 세 개를 겹쳐놓은 것과 같은 높이입니다. 그래서 주말에 백운대를 다녀왔다라는 것은 육삼빌딩을 세 번 오르내리는 운동량이라는 거죠. 어, 우리 보고, 어, 육삼빌딩을 올라갔다 내려오라고 하면 못하지만 백운대는 갔다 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등산을 하다 보면 자연 숲을, 어, 즐기게 되고 또 시원한 바람, 또, 어, 예쁜 하늘과 멋진 풍광을 즐기면서 하기 때문에 등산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 새로운 경험도 해보고 또 도전이나 모험이라고 할 만한 것도 해보고 자연의 아름다움에 이제 감탄을 하고 감동을 받고 또 장엄한 자연 앞에서 겸손을 배우는 것이 등산입니다. 그래서 육삼빌딩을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게 등산이라는 거죠.
등산은 오르막, 내리막 등 다양한 환경에서 걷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 잘 쓰지 않는 근육에 자극을 준다. 산을 오를 때는 고관절과 허벅지 주변, 코어 근육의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반면 내려갈 때는 상체 근육이 활성화되면서 오르막과 내리막에서 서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한다.
등산의 제일 큰 효과는 전신의 근육 운동일 것입니다. 근육을 키우고, 그래서 근육이 몸속에 포도당을 소비를 하고 저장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 덕분에 우리 몸속에 혈당을 조절하는 기능을 한다. 그렇게 되고 심폐기능을 향상시키고 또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 결과 혈압 조절 기능도 있다. 이렇게 대표적인 성인병이라 할 수 있는 고혈압과 당뇨를 예방과 치료 효과까지 있는 게 등산입니다. 거기다가 등산은 골밀도를 강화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 그런데 뭐 이런 거야 운동을 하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건데 그 중에서도 등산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걷기에 비하면 같은 시간을 걸었을 때에 비해서 이 점 칠 배 운동 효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정신건강 문제도 굉장히 크죠. 등산을 하게 되면, 어, 즐겁고 모두가 웃습니다. 어, 등산을 하면서 화를 내거나 싸우는 사람을 저는 못 봤습니다. 그리고 혼자 산에 가면 또 마음의 치유 효과도 있죠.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애를 쓰면서 건강을 유지하려는 목적이 뭐냐? 오래 살기 위해서냐? 그게 아니고 건강하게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는 거죠. 올해 들어서 나오고 있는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병원비 때문에 노후의 빈곤에 빠질 수가 있겠다. 그래서 국내 이제 생명보험 회사들이 보험 상품들을 내놓고 있는데 노후의 병원비를 대비를 하는 그런 보험 상품을 내놓고 있다는 거죠. 그 이야기는 결국은 건강 문제는 돈 문제다 라는 것입니다. 통계를 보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의 일 인당 연간 진료비가 평균 사백구십만 원 정도, 어, 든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 추세 자체가 삼 년 전에 비해서 백만 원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어, 일 인당, 어, 진료비 규모가 점점 늘어난다는 거죠. 이거는 육십오 세 미만인, 그러니까 젊었을 때 진료비의 네 배가, 아, 어, 소비가 된다는 겁니다. 필요하게 된다는 거고, 그래서 노후의 건강 문제는 돈 문제와 바로 직결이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은퇴할 때, 어, 재산을 얼마나 모아놨느냐 라는 게, 어, 이 병원비를 감안을 하면, 어, 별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건강이 재산이란 말이 그야말로 건강이 바로 돈입니다. 그래서 건강 유지는 돈을 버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 노후를 대비해서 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지만, 어, 기준이랄까 우선순위를, 어, 가지고, 어, 대비를 해야 되는데, 흔히들 이야기를 하기를 일건, 이처, 삼재, 사우, 오업, 육비라고 합니다. 건강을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배우자를 챙기고, 어, 그 다음에 돈을 준비해야 되고, 친구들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되고, 일거리가 있어야 사는 게 심심하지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 한 가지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게, 에, 노후 대비 우선순위인데, 부부, 부부가 같이 건강을 위해서 등산을 하게 된다면 이 일, 이, 삼 번 제일 중요한 세 가지를 동시에 한다는 거죠. 그래서 등산은 아주 좋은 노후 대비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등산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애로점이 뭐냐? 등산하는 분들한테 제일 넘기 힘든 산이 무슨 산이냐 라고 하면 우리 집 문턱이라고 합니다. 즉, 어, 우리 집을 나서기만 하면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게으름하고만 싸워서 이기기만 하면 누구나, 어, 등산을 통해서 노후의 건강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등산을 하다 보면 힘든 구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어, 이런 구간을 만나게 되면 앞에서 봤던 이 보험료를, 보장성 보험이 보험료를 내는 것이다. 즉 지금 나는 돈을 버는 중이다 라고 생각하면 힘들지 않게 등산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